아, 이 못생긴 사람. 덤벼. 내가 어차피 질 거지만 덤벼. 네, 시작부터 자살골입니다. 목소리 개 이상해. 개이냐? 아이씨, 나가. 넌 나쁜. 오이씨. 얘 다음에 진짜 못생긴 슈퍼킥! 킥! 안 돼. 씨. 와! 뭐냐, 이거? 오, 또 자살골이네요. 이거 뭐냐?
토네이도 샷!
아, 이거 너무 사기야. 토네이도 사기야. 또 자살골이냐? 100% 이겼어, 이번 건.
원샷!
안 돼! 오, 또 골이네. 안 돼! 아니야, 일어서야 나 또 덤비고 있어. 이 녀석을 기절시켜야겠어.
토네이도 샷! 원샷!
오, 5대2다. 대박.
토네이도 샷!
야, 나 끌고 가지 마, 씨. 나 날리냐? 야, 빠스, 빠스, 아씨. 니 때문에 자살 뻔했잖아, 씨.
원샷!
뭐냐? 13초만 버텨라!
토네이도 샷!
빨리 기절 풀려! 오, 이거 뭐냐? <laughs> 또 골이냐? 이거 뭐야? 100% 이겼어? 내가 봐줄게.
토네이도 샷!
와! 넌 누구냐? 아, 맞다. 나 얘랑 떠봤지? 블랙홀 어딨냐? 내 친구 완전 많이 깼는데. 이거 넘었던데. 맨 마지막 헐크인데. 야! 헐크 어딨어? 너무 많아. 아! 헐크 어딨어? 여기 또 헐크. 이거 헐크 대야. 오, 큰일 날 뻔했어. 야, 맨 마지막에 극기 뭐야? 극기, 태극기. 어? 우주냐? 안드로메다다. 안드로메다. 야, 안드로메다인데? 안 돼.
한국으로 돌아가자. 한국으로 돌아가는 중. 아, 손 아파. 아, 씨발. 와. 아! 먹었다. 아, 손 아파. <laughs> 좋아, 얘 못생긴 미국인이라고 해야겠어. 얘 너무 못생겼어. 이거 킥. 자책골입니까? 아씨. 이제 하는데? 아, 뭐야 이거 씨. 이거 뭐야 이거 뭐야. 아까 완전 싱겁게 끝났어. 8대 맛으로. 개슛? 멍멍이 슛? 안, 오. <laughs> 5초 만에 한 골 넣었습니다. 네, 대신 기록. 아! 오. 오. 뭐야? <laughs> 이거 뭐냐?
도깨비 샷!
이거 완전 짜증난데. 뭐야? 자살 골 넣었어? 안 돼, 니 때문에 골 넣었어. 아씨, 자살 골 넣었어. 에마미마.
도깨비 샷!
뭐야, 나 공 끼었어. 나 공 끼었어, 다리 사이에. 누나한테 슛 해봐. 아씨, 씨. 땡. 날 죽여버릴 거야. 필살기. 나 필살기 써봐. 와, 아깝다.
도깨비 샷!
아, 죽였어.
총알 샷!
순식간에 동점이 됐습니다. 제발 자살골. 아싸! 만세, 천하장사만.
도깨비 샷!
안 돼. 와, 또 골이야. 이겼어. 필살, 필살. 와! 안 할래. 네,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